안녕하세요.
12월 25일 에덴요양병원 아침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모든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소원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이 모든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소원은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는 요한 3서 2절의 말씀 가운데 나타나 있습니다. 이 치료봉사 113쪽에 있는 말씀인데요. 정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이 건강하고 잘된 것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고 잘되기를 정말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하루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 다니엘서 10장 19절에 보면 천사가 나타나서 다니엘에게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가로되 은총을 크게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며 내가 곧 힘이 나서 가로되 내 주께서 나로 힘이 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정말 여러분에게 가로되 은총을 크게 받은 사람이여 자기 이름을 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음성을 오늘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정말 우리가 자녀들에게도 그런 안부의 말을 하듯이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 모두에게 각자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용기를 내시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생애 가운데 정말 평안하고 강건하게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건강에 대한 말씀을 또 계속 좀 말씀드리면, 물이야말로 근육 조직을 정화시킬 가장 좋은 뭐다?
액체.
액체이다. 정말 물이야말로 우리 생활 속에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좋은 액체이죠. 그래서 우리는 물을 정말 충분히 마셔서 여러분의 근육이 정화될 수 있는 가장 좋은 액체이지, 이 탄산음료나 일반 음료수나 다른 것들이 우리의 근육을 정화시킬 수 있는 좋은 액체가 아니라는 사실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식사와 함께 찬물을 마시는 실수를 저지른다. 천천히 씹어라. 그리하여 침이 음식에 섞일 여유를 허락하라. 식사와 함께 물이 위에 많이 들어갈수록 음식은 소화되기가 쉽다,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음식을 천천히 먹지도 아니하고 막 급하게 마시는 것 같아요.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우리가 음식이 우리 입속에 머무는 일만 오래 머물수록 여러분들에게 유익하다는 사실들을 다시 한번 간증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천천히 먹어라. 철저하게 뭐하라?
씹어라.
철저하게 씹어라. 음식에서 얻는 유익은 먹는 음식의 양에 달려 있다기보다는 오히려 철저히 소화된 음식에 달려 있으며 입맛의 만족은 삼킨 음식의 양에 있지 않고 음식이 입에 머무르는 시간의 길이에 달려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저는 우리 아내가 집으로 돌아갔을 때 어떻게 하면 좀 천천히 먹을 수 있을까? 모래시계를 하나 사가지고 식탁에 얹어놓고 30분짜리 식탁에 얹어놓고 <laughs> 음식을 먹을 때 스타팅을 해서 30분간 천천히 먹는 훈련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음식이 매번 그 시간 속에 천천히 먹을 수 있는 그런 일이 되고 우리가 입속에서 충분히 음식을 씹을 수 있도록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씹지 아니하면 정말 이런 씹을수록 뭐해진다?
건강해진다.
건강해집니다. 왜냐하면 씹는 운동이야말로 우리 인간에서 가장 기초적인 운동이요, 처음으로 시작하는 운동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입을 벌리고 오므릴 때마다 모든 뇌의 작용들이 다 철저하게 움직여질 뿐 아니라 그로 인해서 충분한 타액이 나와서 소화를 완전하게 시킬 수 있는 것을 여러분들은 익히 잘 알고 계시죠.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면서 밥 먹을 때 더 천천히 철저하게 씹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다음에 위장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속삭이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쉴 시간을 주시오.
실시간
이 여분의 음식은 신체에 부담을 주며 병적 발열 상태를 일으킨다. 그것은 위에 과도한 분량의 혈액이 모이게 함으로 사지와 수족을 급히 차게 만든다. 또 이것이 소화기관의 일을 마칠 때는 무기력하거나 피로감을 느끼게 한다. 계속하여 가식하는 이들은 이 기진맥진한 느낌을 배고픈 상태라고 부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수족이 너무 차고 너무 밥 먹으라는데 노곤한 사람은 그 사람의 음식량이 적다 많다?
많다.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좀 더 적게 먹어도 여러분 결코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여러분 위장에 좀 쉴 시간을 주기 위해서 적당한 양의 음식을 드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꼭꼭 씹어 먹기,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 한번 그렇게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해보세요. 꼭꼭 씹어 먹기.
꼭꼭 씹어 먹기.
천천히 꼭꼭 씹어 먹자.
천천히 꼭꼭 씹어 먹자.
이게 정말 이 훈련이 정말 중요한 훈련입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성품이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 급한 사람은 음식 정말 빨리 먹죠. 또 성격이 좀 느근한 사람은 음식을 천천히 잘 씹어 먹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정말 천천히 먹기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30번 이상 천천히 씹기, 속으로 숫자를 세어보세요. 숟가락으로 먹으면 속도가 빨라지므로 젓가락을 사용하여 양도 조절하고 속도도 줄여보세요. 여러 가지의 이 천천히 먹기 긍정적인 효과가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오래 씹으면 장 면역력이 아주 높아진다고 합니다. 50분만 아니라 30분만 아니라 100번까지 씹을 수 있으면 씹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실 음식을 먹고 다시 이 젓가락이나 숟가락을 놓게 되면 씹을 수 있지만 입이 음식이 들어가고 난 다음에 또 반찬이 들어가면 이 인공혀로 무진력을 이 음식이 딱 들어가 버리게 되기 때문에 천천히 먹을 수가 없게 돼 있어요. 천천히 먹는 훈련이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한국인 평균 식사 시간이 보니까 5분 미만이 8.5%, 5분에서 10분이 44.9%, 10분에서 15분이 36%, 15분 이상가 10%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정말 음식을 좀 더 철저히 천천히 씹어 먹는 그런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위가 혼란하면 성냄과 무자비함과 편벽됨의 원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위가 혼란하면 정신 상태도 혼란하고 확실성이 없다. 이것이 흔히 성냄과 무자비함과 또는 편벽됨의 원인이 된다. 나쁜 식사 습관으로 말미암아 생긴 병적 상태의 결과로 세상에 축복이 될 수 있는 많은 계획들이 무시되고 불평등하고 억울하고 잔인한 많은 대책들이 자행되어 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위장의 영광을 위한 것이 인간의 최고의 목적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너무 식탁을 복잡하게 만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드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식탁을 수정하라. 인간의 신체 기관은 하나님의 감독을 받도록 되어 있는 것이며 해종시계처럼 태엽을 감아 놓으면 저 혼자 가는 그런 식의 것이 아니다. 심장이 뛰고 맥박이 이어져 나가며 계속 호흡하게 되는 것은 인간의 몸 전체가 하나님의 감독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 심장이 뛰고 있죠?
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우리 모두를 위해서 도와주고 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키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매일 주어진 하나님의 풍성한 하사품을 통해서 행복한 아침 식사, 맛있는 점심 식사, 간단한 저녁 식사, 이 규칙적인 식사를 하기를 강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푸짐한 식사는 하루 중 아주 늦게는 결코 먹지 않는 것이 좋다. 이 사람들이 저희 습관을 고치고 하루에 단지 두 끼만 먹고 식사 사이에 아무것도 심지어 한 개의 사과나 견과 혹은 어떤 종류의 과실이라도 먹지 않는다면 결과는 식욕이 왕성하고 건강이 크게 정진되는 것으로 나타날 것이다.
여러분이 밥을 먹고 난 이후에도 식욕이 밥 먹을 때와 똑같은 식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정상인 것입니다. 좋은 음식 올바른 식사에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정말 그 다음에 한 끼의 식사를 식탁을 대할 때 배고플 아주 못 견딜 정도의 배고픔을 가지고 음식을 먹게 천천히 먹게 된다면 아주 완벽한 소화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규칙적인 식사는 신체의 건강과 침착한 마음을 갖는 데 아주 중요하다. 식사 사이에 절대로 한 조각의 음식도 입술을 통과하지 않게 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림 교인이 되고 나서 첫 번째로 고친 것이 간식을 먹지 않는 것. 제가 이제 선교지에서 이 필리핀 친구들은 정말 너무 자주 먹는 것 같아요. 제가 보통 의료봉사 일이 나가면 꼭 간식거리를 가져와요. 그럼 간식을 제가 안 먹으니까 왜 간식을 안 먹느냐고 이 사람들이 따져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이 안 먹는 것이 제가 약이라고, 제가 이 절제 있게 사는 그 자체가 나를 건강하게 하는 약이라고 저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이 그렇게 잘 지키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그 다음에 양념을 많이 한 자극하는 음식은 피를 뜨겁게 하며 신경조직을 흥분시킨다. 그리고 너무나도 자주 도덕적 감각을 둔하게 한다. 그대들의 음식을 건강에 좋고 맛있게 준비하라. 그리하여 건강계획을 올바로 나타낼 수 있도록 그대들의 음식을 뭐 있게 하라? 품위 있게 하라. 아주 간단하게 하면 간단하게. 이런 하나의 훈련이 정말 필요하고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은 평생 동안 인내하면서 지칠 줄 모르는 노력을 기울일 만한 가치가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좀 크게 해보세요. 크게. 그래서 우리가 사실 하늘을 위해서, 하늘 가기 위해서 이 땅에서 훈련하는 거 아니겠어요? 정말 평생 동안 인내하면서 지칠 줄 모르는 노력을 기울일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하나의 신앙생활, 정말 생명을 버려도 아깝지 않는 그런 생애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여기 말씀을 드립니다. 나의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여, 일하고 먹고 마시는 일에 있어서 절제하기만 한다면 그대는 현재 누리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건강을 누릴 수 있으며 나쁜 질병들을 피할 수 있다. 사실 여러분, 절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하고 먹고 마시는 일에 있어서 절제하기만 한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들을 가슴에 새기는 귀한 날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장성한 성인의 심장은 1분에 60에서 70회를 뛰고 배출되는 혈액의 양은 약 5리터, 하루에 7200리터가 배출된다고 합니다. 혈액순환이 잘 될 때 산소는 헤모글로빈과 잘 결합하게 되는데요. 이 적혈구 한 개는 헤모글로빈 3억 개가 뭉친 것입니다. 그런데 헤모글로빈 한 개에 산소 분자가 몇 개? 4개가 붙어 들어가게 되므로 적혈구 한 개에 12억 개의 산소가 결합하여 100조 개가 이상 되는 세포 속에 미토콘드리아에서 100만 번의 1초 동안에 탄산가스와 산소가 교환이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단순하게 먹지 아니하고 과식하고 불규칙하게 먹게 된다면 이 적혈구가 하는 일들을 방해하기 때문에 우리 몸이 건강해질 수 없다는 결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좋은 피를 만드는 것은 좋은 음식을 먹음으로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절제 있게 먹어야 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적혈구가 이 좋은 일들을 해서 우리 피를 깨끗하게 만드는 일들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평범하고 단순하나 풍성한 과실의 공급이 하나님의 사업을 위하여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 앞에 차려놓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음식이다. 곡식과 과실과 채소와 견과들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식품의 모든 요소가 발견되었다. 다른 건강식품 이렇게 뭐 유기농이다 뭐다 자꾸 찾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식탁이 뭐가 되자? 약상이 되자. 여러분의 식탁의 밥상이 약상인 것입니다. 여기 건강을 주는 요소로서 특별히 추천하고 싶은 것은 과실이다. 그러나 다른 음식을 충분히 먹은 후에는 먹지 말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과일을 뭐 30분 전에 먹어야 됩니까? 뭐 몇 분 전에 먹어야 됩니까? 아니면 어떻게 먹어야 되냐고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퀘션을 가지고 있지만 위장 상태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식사하기 전에 과일을 먼저 먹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과일을 먹으니까 밥을 못 먹잖냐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 양은 자기의 이 소화력에 따라서 조절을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많은 질병의 경우 최선의 요법은 2, 3일간 과실만 먹음으로써 많은 경우에 있어서 정신노동자들이 고통에서 크게 건강을 갖는다. 아, 난 너무 식욕 없어. 이럴 때는 과일로만 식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것도 이틀이나 3일간. 그렇게 하면 그 다음에 밥을 먹을 때 너무 식욕이 좋아지는 것입니다. 천연치료의 작용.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뿐이다. 신선한 공기, 물, 청결, 적당한 음식, 순결한 생활, 하나님을 굳게 의지함 등은 치료제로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결핍되어 죽어가고 있다. 바로 이 유스타트 아니면 유스타트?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잘 활용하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근골과 근육에 힘을 주도록 충분한 음식을 먹어야 한다. 그리고 우리는 먹는 음식 때문에 정신이 힘을 얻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잘 마셔서 정말 건강하게 여러분 드셔야 합니다. 그렇게 이거는 과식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좀 골고루 밸런스 있게 잘 드시라는 것입니다. 견과류를 올바로 사용하는 데는 신중해야 한다. 견과류 중 어떤 것들은 다른 것보다 건강에 덜 유익하다. 음식 재료의 대부분을 견과류 몇 가지로 제한시키지 마라. 이 재료들을 너무 많이 사용해서는 안 된다. 이것들을 어떤 이들이 좀 더 적게 사용한다면 결과는 더욱 만족스럽게 된다. 조리법에 있는 대로 다른 재료의 견과류를 주로 첨가시킨다면 음식이 너무 기름져서 조직이 제대로 흡수할 수 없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견과류가 부족하다 부족해가지고 너무 많이 넣으면 오히려 그것이 독이 될 수가 있고요. 사실 이 한국에 나는 견과류도 많이 있는데 수입산들이 잘 관리를 못해 어떤 것은 먹기도 전에 벌써 함에 산화 부패한 것들이 많이 있는 것이니까 잘 확인을 하시는 것이 좋더라고요, 보니까요. 그래서 이 견과류를 좀 더 신중하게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여러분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차와 커피를 사용하는 것이 역시 몸에 해롭다. 차는 어느 정도 중독을 유발한다. 그것은 몸을 순환하며 점차적으로 몸과 마음의 활력을 감소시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차는 마시는 자가 그에게 힘을 주는 큰 일을 못한다는 인상을 준다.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다. 우리는 이거 익히 잘 알고 있죠? 차는 신경의 힘을 끌어내므로 그것을 크게 약화시킨다. 차와 커피는 신체에 영양을 공급하지 않는다. 차를 마시는 데 따르는 2차적인 영향들은 많은 다른 좋지 않은 증세와 함께 따라오는 두통과 불면증과 심계항진과 소화불량과 신경의 떨림 등이라고 개정은 2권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 이 차에 대해서 어떤 것은 차들이 또 카페인이 너무 많이 들어서 너무 진한 차를 마셔서 저녁에 마셨는데 잠이 안 온다든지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음을 한 번쯤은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식욕을 제어하고, 사단은 식욕에 방종하도록 그들을 시험함으로 자신의 소유인 수백만의 사람들을 정복하였다. 입맛을 만족시킴으로 신경조직은 흥분되고 두뇌의 힘은 약해져서 침착하게 그리고 합리적으로 생각하기가 불가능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식욕을 여기 제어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억제하라. 그대의 식욕을 엄격한 관리 아래 억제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다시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걷기하는 선교사요, 건강한 선교사요, 활동적인 선교사인 것입니다. 이 음식물에 관한 면에 있어서 우리는 다 의료 선교사로서 이 세상이 병들어가는 세상을 구원할 선교사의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교인 각자가 의료 선교 사업을 붙잡아야 할 때에 이르렀다. 세상은 가득 찬 병든 거지의 집이다. 이 집은 정말 커다란 하나의 병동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 삼성병원이 외래 환자가 하루에 몇 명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아시는 분 계시나요? 하루에 다녀가는 외래 환자가 8,500명이라고. 8,500. 막 발 디딜 틈이 없이. 사실 그것이 우리의 병을 고치는 게 아니잖아. 우리는 정말 바른 생활을 통해서 우리의 몸이 건강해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여기 환자들은 자신들을 낮게 평가하거나 만들고 그들의 생애에 쓸모가 없다고 생각하게 해주는 단순한 놀이에 마음을 빼앗기는 대신에 무언가를 해야 한다. 환자들은 특별히 환우 여러분들은 의지력을 뭐하라?
일깨워.
깨우라. 의지력이 일깨워지고 올바르게 지도되면 신경을 안정시키는 강력한 일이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환자들이 일을 하게 되면 훨씬 더 행복해지고 그들의 회복은 훨씬 더 용이해진다. 제 아들이 엄마를 보고 엄마는 가정으로 돌아가야지 온전히 회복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주 굉장히 서운해서 한 에덴요양병원 한 5년쯤 살아야지 완전히 회복될 거다 이렇게 했는데, 이 아들인 의사가 엄마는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이 치료의 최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일상에 가서 터밭도 가꾸고 정말 이 집안 살림도 조금씩 하고 그런 가운데 점점점 체력이 좋아지고 힘이 좋아지는 것을 저는 1년 반 동안 지켜보았습니다. 여러분, 병원 이 속에서도 여러분 일을 가지셔야 됩니다. 일을 가지셔야 돼요. 그냥 먹고 잠자고 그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정말 하루 삶 속에 의지력을, 우리가 건강식을 하는 것은 잠자는 의지력을 깨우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좀 기억하시면서 정말 일을 하는, 어떤 일이라도 하는 그런 하나의 성경을 필사하든지 기도를 하든지 찬양을 하든지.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어떨 때는 살다 보면은 마음이 심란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찬양을 한 30분 정도 하면 모든 것이 사라지게 됩니다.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사실. 찬양은 우리를 살게 하는 힘이 그 속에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이게 조그만 블루투스 되는 앰프도 한 개 사고 마이크도 사서 둘이서 아주 신나게 찬양을 하기도 합니다. 굉장히 좋은 치료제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찬양을 좀 많이 하는 그런 삶을 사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평범하고 단순하고 건강적인 음식만을 먹고 건강계획의 원칙을 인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라. 만사에 참되고 고결하라. 그러면 그대는 귀중한 승리를 얻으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평범하고 단순하고 정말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만사에 참되고 고결하라. 그러면 그대는 귀중한 승리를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맑은 정신과 튼튼한 몸, 나는 우리 모두가 건강기억자이기를 바란다. 한 끼에 여러 가지 음식을 먹는 사람치고 훌륭한 소화력과 맑은 두뇌를 갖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먹으면 감기가 걸리며 전신의 기관이 막히며 약화되어 신체가 저항력을 갖지 못하고 병과 싸울 힘이 없어진다. 원인과 결과에 대하여 연구하여 소화기관들을 해하고 두뇌의 고통을 일으키는 식품을 제거해 버린다면 쉽게 치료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한 번에 두세 가지만 드셔서 정말 왕성한 소화력을 갖는 것이 정말 좋다는 사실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맑은 정신과 튼튼한 몸을 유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겠죠? 네. 그래서 정말 이 복잡하게 먹지 않도록 여러분, 근데 이 복잡하게 먹는 것이 다 이기적인 욕심 때문에 그렇더라고요. 욕심 때문에. 여기 질병의 원인은 불평과 불만. 그런데 그리스도는 건강. 거의 모든 사람들에게 육체와 정신의 질병을 초래하는 것은 불만의 감정과 불평의 정신이다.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는 육체의 건강이 되고 심령의 힘이 될 것이다. 오늘 우리는 건강을 여러분 하나님께 요청하기보다 예수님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병든 세상을 구원하게 된 이날을 우리는 이 크리스마스라고 하지만 정말 다시 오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그 정말 놀라운 일들을 이루는 그 재림의 그날을 위해서 초림으로 임재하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가지고 다시 오실 예수의 재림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그 외에도 정말 굉장히 좋은 재료들이 많이 있어요. 올리브를 계속 먹으면 좋다. 올리브는 여러분 변비와 위장과 신장병에 좋은 치료제다. 이런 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해가 없는 들풀들은 고통을 이겨내게 한다라고 하면서 여러분 우리 음식물에 관한 권면을 보면 이것은 풀은 잘 사용하면 100배나 되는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소루쟁이와 어린 민들레와 겨자잎은 좋다. 그 다음에 살균된 엉겅퀴는 우리의 입맛을 돋군다 하면서 이런 권면의 말씀들이 다 좋은 음식 올바른 식사에 나오는 것입니다. 이 엉겅퀴의 효능에 대해서도 내내 얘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정말 있는데요.
다 시간이 없어서 일일이 다 말씀을 못 드립니다만은 오늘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정신보다 몸과 마음의 건강을 더욱 잘 정진시켜주는 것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루를 승리하고 정말 아름답게 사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